자, 안녕하십니까, 대장코치입니다. 자, 오늘도 대장코치의 트레이닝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시켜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조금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꾸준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프로그램은 똑같이 타바타로 진행이 되실 거고요. 오늘은 집에서 수건만 있으면 하실 수 있는 트레이닝으로 준비했습니다. 코어와 복부, 그 다음 둔부 이런 식으로 해서 백 런지와 그 다음 마운틴 클라임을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딩으로 트레이닝이 되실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 센터에서 쓰고 있는 sled라는 기구입니다. 기구, 소도구죠. 이 sled를 바닥에 깔고, 스킬즈 거예요. 스킬즈. 바닥에 깔고 슬라이딩을 하면서 다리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트레이닝을 하시는 건데요. 집에서 수건으로 동일하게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수건 있으시죠? 이 수건을 바닥에 깔고 동일하게, 그죠? 동일하게 같은 효과를 보면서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염두하셔서 트레이닝을 하시면 되고요. 집에서 분명히 수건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걸레 조그맣게 오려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오늘 하실 두 가지 동작, 백 런지와 mountain climb 동작 설명 바로 가겠습니다. 자, 동작 설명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백 런지 어깨 넓이를 반으로 쪼개서 스타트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리 올려서 진행을 해볼게요. 완전 스트레이트로 펴져 있는 게 아니고 살짝 구부려서 텐션을 잡은 상태, 그리고 손은 이렇게 가슴 앞쪽에 모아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옆구리에 대셔도 되고요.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백으로 다리가 넘어가서 런지하고 그대로 끌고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 세트는 오른발만, 다음 세트는 왼발만 해서 트레이닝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저희가 사용하는 스킬즈라는 기구로 사용을 했고요. 지금은 옆에 있는 수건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흔히 집에서도 하실 수가 있어요. 수건으로 또 동일하게 백 런지 가져오고 다시 백 런지 가져오고, 반대발도 해볼게요. 그대로 백 런지 가져오고 백 런지 가져오고 충분히 진행을 하실 수가 있죠. 지금처럼 하는 이유는 긴장감을 계속 유지시키면서 트레이닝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뻗어야 되는지, 그 뻗었을 때 멈추고 다시 끌고 오는 힘, 이거를 같이 트레이닝을 해 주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 mountain climb, 자세 잡은 상태에서 엎드려서 그대로 코어에 힘주고 손을 완전 밀어놓은 상태 유지, 다운 다리를 이런 식으로 경쾌하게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수건으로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포지션 잡고 지면 누르고 손 밀어놓고 오케이. 자, 두 가지가 동일하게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집에서 수건 두 개만 가지고 대장코치와 함께 오늘 타바타 진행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대장코치 타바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런지부터 가겠습니다. 오른발 go! 나이스. 오케이. 자, 둔부 쪽에 최대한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
복부, 그다음 어깨는 최대한
대퇴사두. 그 다음 마운팅 하겠습니다. Go!
복부, 그 다음 어깨는 최대한 밀어주면서
오케이. 자, 이제 백 런지 다시 왼발 하겠습니다. Go! 나이스. 올라오시고 끝까지. 오케이. 자, 마운팅 하겠습니다.
복부, 그 다음 어깨는 최대한
Go. 자, 마운팅 끝났고요. 다시 백 런지 오른발 하겠습니다. Go. 오케이. 자, 마운팅
복부, 그 다음 어깨는 최대한
갑니다. 예. Go.
When your hair starts to fall out, flesh becomes leather, bits of skin peeling. I remember telling her in the back
오케이. 자, 마지막!
Down the
뒷런지. 왼쪽.
Said,
나이스. 자, 이제 마운틴 하겠습니다.
복부, 그 다음 어깨는 최대한
준비. 고! 오케이. 자, 어이구 힘드네요. 자, 이런 식으로 대장코치와 타바타를 진행해 보셨는데 충분히 집에서도 소음 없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되게 조용한 센터에서 제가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는데도 가장 큰 소리는 제 숨소리. 그죠? 자, 이십 초, 십 초, 이십 초, 십 초, 총 사 분이지만 하루 십 분 투자하셔서 집에서 충분히 트레이닝 하실 수 있습니다. 누워 계시지 마시고요. 티비 보시면서 그냥 제 유튜브 핸드폰으로 채널 켜놓으시고 진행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언제나 건강하고 안전하게 트레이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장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